안나, 오늘 정말 좋은 날씨다. 그렇지?
그래, 우리 쇼핑이나 가자.
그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너는 뭐 살 거야?
우리 한번 가보자.
와, 저기 예쁜 드레스가 있다.
그래. 저기 예쁜 잠옷이 있네.
난 저 분홍색 드레스 입을 거야.
분홍색 드레스? 야, 그건 잠옷이야.
아니야. 난 저거 입을 거야. 옆에 있는 옷은 나랑 똑같으니까 네가 양보해.
아니야, 내 거. 아니, 그럼, 나한텐 잠옷이 있지만 내 잠옷은 너무 나한테 적어. 그러니까 내가 가질 거야.
싫어, 내가 가질 거야. 너는 왜 이렇게 욕심이 많니? 언니가 양보도 안 하니?
옛날 내가 많이 양보했어. 그리고 동생도 양보를 해야 돼.
그런 게 어딨어. 언니니까 네가 양보해. 엄마가 동생한테 항상 양보하라고 했잖아.
그건, 말이지. 원래 동생이 태어나가지고, 애기 때여가지고, 애기가 많아가지고 그런 거야.
어쨌든 지금도 네가 양보해. 난 저거 가질 거야.
내가 가질 거야.
아니야, 내가 가질 거야.
아니야, 내가 가질 거야.
아니야, 내가 가질 거야.
아니야. 내가 가질 거야.
이야.
야. 그럼 우리 내기하자.
무슨 내기?
달리기 시합.
여기서 백화점에서 어떻게 달리기 시합을 하니?
나가가지고.
너 나가. 난 지금 옷 살 거야.
내가 살 거야. 네가 나가. 알겠지?
싫어.
네가 나가!
내 옷을 사.
아, 옷이 예쁘네. 이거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네, 한번 입어보세요.
옷을 가져와가지고, 옷을 일단 벗어가지고, 옷을 이렇게 여기서 입어.
탈의실에서 갈아입으세요.
네. 아우, 안나 왜 너 여기 왔니? 나 옷 갈아입고 있잖아.
나 집에 갈 거야.
칭칭칭칭칭칭. 어? 여기 강아지가 있네. 멍멍, 멍멍, 멍멍. 강아지나 사야겠다, 나는.
돈이 얼마냐면요. 200원입니다.
나 150원밖에 없는데 못 사겠네. 집에 가야겠다.
아, 예쁘네. 아, 예뻐. 이건 박스에 싸가고 가는데. 그런데 이건 박스가 지금 없나요? 박스 없어요?
네.
아, 어떡하지? 그럼 제가 내일 올 때 주시면 안 될까요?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우선 여기다 놓을게요.
옷은 지금 사실 건가요?
응?
옷은 지금 사실 건가요?
네.
계산하셔야죠.
네. 아이고, 1,000원이에요?
100만 원입니다.
아이, 1,000원이라고 하죠. 1,000원이에요?
1000만 원입니다.
1,000원이라고 해.
1000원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요.
삐리릭 삐리릭 찍 계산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옷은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네.
끝.